그러니까 우리 별에서 죄수를 지구에 가둔 거는 이미 오래전부터 해왔던 거야.
저게 뭐야?
저 에너지 칼로 죄수를 깨울 수도 있고 시간을 이동시킬 수도 있어.
시간 그 속에 갇혀버렸어. 신검은 내게 가져오.
내 걸 뺏길 순 없잖아. 밥은 먹고 합시다. 시간은 기니까.
위대한 설계자가 갇혀있. 탈옥할 준비됐나?
나오면 사람들을 죽여?
그걸 막는 게 내 임무야.
탈옥이다. 설계자가 자각했다.
설계자를 막아야 돼. 다른 시간대로 간다.